날이 찾아올 거야. 살다 보면 좋은 날이 찾아왔단다. 오늘은 보십시오. 우리 융전 총채진나방킬, 융전 슈퍼 억제 마이신 한 차 싣고 지금 고양동으로 가고 있습니다. 강동구 암사동에 친환경 작목반에 드릴 겁니다. 여기는 금남농원이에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금남농원 보세요. 오늘은 이제 와, 꽃 어마어마하게 있네요. 저쪽으로는 또 스파트필름 농장이 있어요. 자, 이제 여기서부터 우리 틸란드시아 농장 또 고양동 제자교회 들어가는 길 봐보세요. 얼마나 멋지나. 저는 이제 일부러 좀 힘을 얻어야 될 때는 이쪽으로 옵니다. 샛길로. 큰 길로 안 가고. 날이 가사 없는 노래를 하고 보세요. 얼마나 멋있습니까? 아, 진짜 하나님께서 이런 축복을 주셨어요. 깨어나라, 뛰어나서 뛰어보아라. 산 좀 보세요. 이게 생은 이제 틸란드시아 농장 다 와갑니다. 인생은 물레방아, 도는 게 인생이지. 살다 보면, 살다 보면 너나 나나 좋은 날이 찾아왔단다. 좋은 날은 항상 지금 우리 곁에 있어요. 근데 그 좋은 날이 좋은 날인 줄을 모르죠. 더 좋은 것을 추구하기 때문에 좋은 것이 내 앞에 있다는 것을 모릅니다. 와, 보십시오. 이 밤에는, 어젯밤에는 비바람이 몰아치더니 떴네. 오늘 아침에 무지개 떴네. 세상 사람들아, 젖은 옷을 벗어버리고 울려라. 둥기둥기 두둥둥 큰 북을 울려라. 희망찬 아침 해가 떠오르죠. 자, 여기 이제 우리 틸란드시아 농장 왔습니다. 네. 보십시오. 네. 광명에 찾아와.
찾아왔단다 해 이미. 와나나. 자, 우리 땅속 해충 유충까지 한방에 킬 융전 총채진 나방킬입니다. 그리고 또 지상부에서는 땅속 모든 응애 진드물까지 총채진 나방킬 수화제가 있습니다. 아, 이제 보십시오. 자, 떠오르죠? 나나나. 자, 우리 고양동 제자교회 이거 보십시오. 이렇게 심어놓은 국화들이 다 일어났잖아요. 우리 융전 특허파피용과 융전 유기파피용 급속회복탄 킥탄탄 칼슘의 청정잎의 효능입니다. 보십시오. 또 제가 춤을 한번 춤다. 말이 노래를 하고 금북을 울려라. <laughs> 미쳤다가 깨어나라. 나서 보아라. 도는 게 인생이지. 살다 보면 나나 살다 보면 너나 나나 찾아올 거야. 신나죠? 아침에 이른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새벽을 열면 얼마나 하루가 기분이 좋고 신나는지 몰라요. 밤에는 몰아치더니 깼었네. 라 벗어버리고 이거 보십시오. <laughs> 이렇게 다 일어나줘요. 꽃 피어나는 거 보세요. 이 마른 가지에서 우리 융전 유기파피용과 융전 특허파피용, 융전 킥탄탄칼슘, 융전 급속회복탄의 효능입니다. 융전 청정리 이렇게 광명의 빛이 떠오른단다.
살다 보면. 와, 진짜 어마어마하죠. 진짜 올 거야. 우리 명정수 김철호 목사님 선교교회 인천 만수동에 국화가 이렇게 살아납니다. 와, 대단해요. 와, 우리 융전 붕사와 자, 이거 보세요. 이렇게 완전 이제 물이 들었죠, 화재가. 아, 진짜 대단합니다. 천일홍. 백일홍 너무 예쁘죠? 이 마른 꽃을 이렇게 마른 가지에서 꽃 피어나는 것 좀 봐요. 얘 이제 지금 톡톡 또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보이죠? 와, 진짜 정말 우리 융전 특허 파피용, 유기파피용, 융전 킥단단 칼슘, 융전 급속 회복탄의 효능입니다. 융전 청정리 흉태살이 보세요. 진짜 이쁘죠? 나도 금북을 울려라. 잠에서 깨어나라. 와, 와, 진짜. 하, 향기 난다. 와, 진짜 너무 좋아요, 향기가. 인생은, 자, 이거 오늘 20개 융전 윤은숙 팀장 명함. 이제 오늘은 더 많이 돌려야 돼요. 보세요, 보세요, 뭐요, 아요. 예, 새끼 나오죠요. 와, 진짜 대단하죠. 좋은 날이 찾아왔단다. 이렇게 깊게 따줘야 돼. 국화 꽃잎 따는 기네스북에 들어가야 됩니다. 와, 이렇게 따주면 전혀 틀리죠, 국화가. 여기다 여기 다요, 다 말랐던 애들 이렇게 따줘버려요. 요 속에서 요 보세요. 막 나오잖아요, 알맹이. 사람들아, 벗어버리고, 젖은 옷을 벗어버리고 목을 울려라. 참, 여기 이제 정리를 해서 해야 되는데, 아이고, 지금 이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좀 이따 어떻게 해야지. 밀양요소백. 아, 진짜 우리 끝내줍니다. 아, 이게 와, 여기도 지금 다 왔더라. 광명의 빛이 찾아오려나. 찾아왔단다 이미. 원하나나 좋은 날이 찾아올 거야. 좋은 날이 찾아왔단다. 찾아올 거야. 야, 이거 보십시오요. 제가 그렇게 된다고 그랬잖아요. 다 태어나라고. 멋진 날 되시고요. 저는 정말 큰 꿈이 있습니다. 우리 세계적인 친환경 유기농자재 비료 사정복비 비료 주식회사 융전의 유기밥비용 융전 특허창 칼라, 융전 킥단단 칼슘, 융전 청정잎, 융전 킥 이동 칼슘, 융전 급속회복탄, 융전 미량요소배, 융전 역비러스탄, 융전 뽀빠이, 융전 게르마니 뽀빠이, 융전 빠삐용 액제, 융전 특허 빠삐용 액제, 융전 항임직칼, 융전 텃밭사랑, 융전 붕사, 융전 붕산, 융전 물붕산, 융전 힘세논, 또 융전 급속회복탄, 융전 해조크림, 융전 슈퍼 억제마이신, 융전 신브리타, 융전 브리타, 또 돌고 도는 게 인생살이, 융전 멀티 119, 융전 칼라 119, 융전 유기노 냉서리, 융전 볼드액 412, 융전 총채진 나방킬, 융전 파 면목비에 좋은 융전 팥갈라, 또 융전 팥갈라, 해조크림, 융전. 아, 이제 가만있어봐. 이제 머리가 이제 또 수도비 됐습니다. <laughs> 이제 지금 머릿속에서만 뱅뱅 맴돌아요. 뭐 워낙 제품이 많으니까요. 아, 융전 저기 올마가, 융전 미량겐, 융전 아미노산 100, 융전 충가드, 또 아, 이제 더 이상은 생각 안 나네요. 또 다음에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치매는 안 오겠죠. <laughs> 치매는 안 와요. 이렇게.